마지막 무대는 아주 멋진 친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친구 올 때마다 노란 물결이 일렁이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와우 와우, 많은 팬클럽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트롯계 아이돌, 장구의 왕 아니죠? 장구의 황제 아닙니다. 여러분, 장구의 신 박서진 군입니다.
잊으라 했는데 잊어달라 했는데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잊지 못해. 어떻게 잊을까, 어찌하면 좋을까. 그런데도 아직 난 너를 못 잊어 하네. 아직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영 못 잊을 거야. 아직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아마 나는 너를 잊을 수가 없나 봐. 영원히 영원히 내가 사는 날까지, 아니 내가 죽어도 영원 못 잊을 거야.
아, 내가 줄 거야. 영영 못 잊을 거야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장구챔에서 노래하는 가수 박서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거기 위험해요. 아, 괜찮아요. 아이고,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, 세상에. 아이고, 세상에. 걱정되네. 근데 여기서 누가 오빠 오빠 불렀어요? 세상에 왜 그러세요, 이모. 내 나이가 아직 스물다섯인데 오빠라 소리 듣기. <laughs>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오늘 이 자리에 박서진 잘 왔다 생각하시면 박수 한 번만 주시겠어요? 아이고, 감사합니다. 날씨 안 추우세요? 이렇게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한 번도 자리를 뜨지 않고 자리를 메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러면 계속해서, 예? 어. <laughs> 아이고, 누나 무릎 괜찮으세요? <laughs> 아이고, 나 진짜 걱정된다. 누나 무릎 깨지.